스위트 앙 하이 뽀뽀뽀. <laughs> 짜란. 오랜만에 이것도 했지. 발랐는데 이번엔 체리 포도주스 같은 네일을 했답니다. <laughs> Hi. 오늘은 어, 우리 꽁꽁이 친구들이 이제 날이 더워지고 여름이라서 수영장을 가거나 뭐 어디 노, 이제 물놀이하러 놀러 가거나 아니면은 어 간지럽네. 이제 수영하러 막 그런 거 뭐 실기 시험도 있고 뭐 수영장 저거 등록도 해서 수영을 할 수 있는지 피어싱을 뚫고 그거를 되게 많이 고민을 하더라고. 그거를 알려줄게. 애꽁! 자, 우선 음, 귀를 뚫기 전에 내가 한 달 이내로 수영장이나 어디 물놀이 계획이 잡혀 있는지부터 좀 알아야 돼. 어, 웬만하면 귀가 뚫고 다, 다 아물고 나서 어느 정도 아물고 물놀이를 하는 게 좋긴 한데 그럴 수 없는 상황이 많이 오잖아. 갑자기 물놀이 약속이 잡혔다든지 여행을 간다든지 수영장을 가야 된다든지 뭐 그런. 음, 근데 이게 수영을 하면은 진짜 안 좋은 게 수영장 물은 일단 어, 되게 좀 더럽잖아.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수영을 하면서 수영모가 자꾸 귀를 이렇게 막 눌리고 귀도 이렇게 감싸지기도 하고 물안경도 껴야 되고, 어, 그리고 수영하면서 어프 어프 하면서 이 귀를 이렇게 팡팡팡 친단 말이야. 안 치려고 조심해도 이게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어. 나도 옛날에 귀 바바방 뚫고 수영하다가 건드려가지고 아파 죽는 줄 알았어. 부딪혔고 막 그래서 막 엄청 팅팅 붓고 그러고 나서 수영 안, 안 갔어. 다 나을 때까지. <laughs> 그래서 어, 웬만하면은 한 달, 최소 한 달은 수영장을 뚫고 나서 안 가는 게 좋고, 만약에 어, 그래도 진짜 정말 정말 가야 된다면 그래도 이 주만은 좀 참아봐. 근데 어쩔 수 없이 여행 계획이 잡혀버려서 가야 된다. 그러면은 진짜 조심히 하고, 막 이렇게 좀 피어싱을 이런 거 있지. 이렇게 기본볼이나 아니면 뾰족뾰족하지 않고 좀 쬐끄만하고 좀 잘 어디 안 걸리는 피어싱, 그런 걸 하면 좋아. 괜히 막 이렇게 이런, 이런 거 안 하고 이렇게 조그마한 동글동글한 거 제일 그런 걸로 하고, 그 수영을 하고 나서 잘 헹궈주고 소독도 잘 해주고 연고도 발라주고 관리 진짜 잘해줘야 돼. 이게 수영을 하면은 자극이 너무 많이 가갖고 조심해야 된다는 점 알아두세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웬만하면 수영장을 조금 미루거나 물놀이를 미루거나 그러는 게 좋긴 한데 진짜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조심히, 아니면 그리고 뭐 수영 대회라던가 뭐 그런 실기 뭐 그런 게 있더라면은 피어싱을 잠깐 빼놓는 것도 좋아.
그거 하다가 팍 해가지고 찢어지거나 어, 이게 세게 부딪혀서 다치면 그게 더 위험할 수 있으니까 뭐 막히더라도 차라리 빼놓는 게 좋거든? 그리고 잠깐 빼놓는다고 안 막히니까 음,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, 어, 음, 잘 관리 잘 해줘야 돼. 수영하고 나면. 알겠지? 애꽁! 아, 수고빠이. 양미 귀. <laughs> 양미 너 그 귀 버리고 이 귀 해라. <laughs> 사람 귀, 양미. 에에에에. 그럼 수고빠이. 아, 나도 수영하고 싶지. 덥거든. 수고빠이.